자,
자, 정면 먼저. 자, 좌측. 자, 그대로 위쪽, 위쪽 좌측, 위쪽 센터,
아, 위쪽 좌측이요? 예.
위쪽 우측. 자, 아래쪽 우측.
<laughs>
다시 센터. 위치가 여기서 잘 나오나요? 아까 뭐 여기서도 찍으라고 하던데, 그죠?
네, 뭐 뒤에서 한번 찍어볼까요?
가족 사진 느낌?
네네네. 조심하세요.
가족 사진 느낌. 이 느낌 뭔지 아시죠? 형 뒤로 와야 돼.
뭐가 있나요? 내가?
형도 뒤에 이렇게.
조심해. 아, 위로 오라고요?
아니, 형 거기 있고 우리가 어깨 이렇게 잡고.
아, 여기 있어요.
좌측, 위좌, 위 센터, 위 우측, 아래 우측, 다시 센터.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아쉽잖아요, 그렇죠?
어디에요? 이번에 어디에요?
아, 이쪽으로 갈까요, 왠지 여기?
아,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거 여기 앞에? 아니면 여기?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살짝 좀 살벌한데?
네.
여기가 문 못 오던 그거 같습니다.
그렇죠.
왠지 느낌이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쪽이 안 보이신다.
자,
괜찮으신가? 그럼 이따 저쪽에서도 한번 찍죠. 그죠?
아, 좋아요.
아, 천국이요?
자, 자연스럽게 여기저기 봐주세요.
자, 지옥문. 천국문 갈까요?
가죠.
네. 자, 누가 더 빨리 가나?
천국문, 천국문.
자. <laughs>
자, 앉아볼까요?
네.
이쪽 보이시나? 자, 이렇게 쭉쭉 돌게요.
네.
아, 편한데요, 여기? 그렇죠? 편안해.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감사드리고 예쁘게 보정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티켓링크와 저희 0528이 준비한 피처링 이벤트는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이진우 배우님, 박좌헌 배우님, 오늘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부터 할까요?
네네네.
예. 첫 공대부터 이렇게 계속 많이 찾아주시고 또 이렇게 많이 알려주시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지금까지 솔직히 많이 힘든데 <laughs> 땀도 너무 많이 나고 그런데 진짜 즐겁게 매번 공연 끝날 때마다 보람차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조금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마지막까지 하얗게 불태워볼 테니까 그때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피처링 I love you!
<laughs>
자,
진우 배우님.
네, 접니다. 자, 요거 딱 이렇게 또 해야 됩니다. 자, 저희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진짜 저희끼리도 막 뒤에서 너무 힘난다고 공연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제 다다음 주면은 저희가 이제 막을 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때까지 이렇게 열심히 재밌게 할 테니까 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11일, 내년 1월 11일까지 저희가 이곳에서 열정을 불태워서 끝까지 재가 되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분들 꼭 입소문 내주셔서 친구들 그리고 가족분들 이렇게 모시고 오셔서 재밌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율이 형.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더 웨이브 그리고 티켓링크 피처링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0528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의 따뜻한 인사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을 하다 티켓링크 정관데이 피처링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셨길 바랍니다.
뭐야?
이제 배웅회가 이어질 예정이니까요. 퇴장 시에는 스태프의 안전 안내에 따라서 이동해 주시고 질서 있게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